CarlinKit 카플레이 TV 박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설치 후 차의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었다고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성능도 뛰어나고 유튜브와 같은 앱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크게 향상된 점도 긍정적입니다. 다만 일부 사용자는 블루투스 연결에서 약간의 제약을 느꼈다고 언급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성능과 훌륭한 이미지 품질로 호평받고 있습니다. 특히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사용하는 차량에서 그 속도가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이 제품은 분명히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카플레이 AI 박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최신 Android 13 OS를 기반으로 하고 8GB 램과 128GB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어요. 특히 무선 카플레이 기능이 지원되어 차량에서 편리하게 스마트폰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설치가 간편하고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차량에서 스트리밍할 수 있다는 점에 큰 만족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차량 브랜드와 호환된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연결성 덕분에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리뷰가 많았어요. 종합적으로 볼 때 카플레이 아이박스는 차량 내 멀티미디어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테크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코도 2025 카플레이 AI 박스 무선 안드로이드 자동 USB 어댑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플러그앤플레이 기능 덕분에 설치가 정말 간편합니다. 차량에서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인데요. 이동 중에도 원하는 콘텐츠를 쉽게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. Android 14 버전을 지원하여 최신 앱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무선 연결로 편리함까지 더해줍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사용자들이 특히 신속한 연결 속도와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더군요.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범용성이 뛰어나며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 총평하자면 아코도 2025 카플레이 AB박스는 편리함과 다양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차 안에서 스마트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합니다.